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안녕하세요. 희성스의 브이로그입니다. 네, 이곳은 그 도시 하나의 카, 카페 가게인데요. 이쪽 앞은 저희 엄마가 다녔던, 지금은 상현중학교지만 그때는 뭐 서, 서, 서울 어떤, 아, 상도여중중학교였다고 합니다.
상도여중.
오늘은 제가 여기부터 집으로 가는 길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가볼까요? 네, 저기 커피가 나왔어요. 제가 마실 건 아니지만 되게 먹음직스러운데요. 저는 레모네이드 마실 거예요.
음, 나왔다.
네, 레모네이드. 잘 저어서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방금 받은 레모네이드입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음, 엄청. 가는 길은 이쪽에서 위, 저쪽으로 가서 서당, 서달산 자락길로 갈 겁니다. 와, 서달산 너무 좋아요. 한 번씩 와보세요. 되게 공기도 좋고. 여기, 이쪽 벽, 이쪽 도시에 있는 벚꽃도 아주 이쁘네요. 근데 이 집에 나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느티나무래요. 몇 년 살았을까요? 무동자입니다. 네, 바로 이백이십오 년인데요. 근데 지정일자가 팔십일 년인 걸로 봐선 그 며칠 며칠 더해서 이백육십 년 정도 됩니다. 아, 이백육십 년이면 어느 정도지? 잠깐만, 잠깐만. 지금이 이천이십 년이니까? 아, 엄마? 그러네. 어떻게 알았어? 아, 저기 이쪽에서 딱 찍으면 멋있겠다, 엄마. 나도 같이 있을래. 나도, 나도, 나도. 네, 저희는 저 계단을 통해서 서달산으로 올라가서 가려고 했는데요. 근데 이쪽을 보니까 벚꽃이 너무 많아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네, 이것은 서달산 자락길 위치입니다. 아니, 서달산보다 이쪽이 더 예뻐요. 저 다음에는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야겠어요. 너무 예쁩니다.
오로나민 씨 춤을 춰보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네, 이쪽 아파트 단지가 길을 막는 것 같아서 그 이쪽 서달산 자락길로 다시 입성했습니다. 와. 어. 저쪽 보니까 테니스장도 있네요. 테니스 치고 싶다, 엄마, 그치? 응. 네, 저쪽은 한강인데요. 공사를 세워 보이, 보이는 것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네, 다섯 개입니다. 오늘은 좀 금요일이어서 사람이 많네요. 아, 가다가 이쪽 운동화 기구가 보였어요. 오! 오! 어, 달락말락하네요, 카메라랑. 우와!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이쪽 이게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희성스의 도전을 시도합니다. 여기를 잡을 거예요. 어, 일 차 시도예요, 이제. 아까는 연습이었어요. 아, 이것도 연습. <laughs> 마지막, 진짜 마지막 도전. 이쪽에는 헬스장인 듯 헬스장 아닌 듯 이렇게 운동기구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중앙대 후문 쪽으로 갈 겁니다. 이쪽인가? 어느 곳을 고를까요? 코카콜라 콜라짱 이쪽으로 갑시다. 아니, 갑자기 뭐가 생각이 안 나서 변했네요. 세균들이 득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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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집을.
저 위로 가보자.
이곳에는 벚꽃뿐만 아니라 이런 개나리도 볼 수 있습니다. 아, 맞다. 개나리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돌려 막.
응.
카메라를 돌리는 거, 그거가 제가 맞으면 저는 딱밤 한 대입니다. 그렇지만 못 맞으면 카메라맨 딱밤 한 대. 아빠 딱밤 한 대. 자, 하나, 둘, 셋, 참, 참, 참! 아! 아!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사람이야. 홍순아! 아! 자, 갑시다. 어, 아까는 어떻게 저렇게 잘 맞춘 거야? 근데 이쪽 보면 이 소나무 숲에서 잣나무가 뭔가 틈새틈새 틈새라면처럼 이쪽 이 벚꽃이 있습니다. 진짜 틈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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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새.
저기 김영삼 대통령.
네, 이제부터 이쪽에서 제가 영화처럼 조선 영화 추격전처럼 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네, 이쪽에 바람으로 먼지 빼는 곳이 있습니다. 이거
엄마도 해줘. 이렇게 올려놓고 하는 거야. 이렇게 해봐. 엄마 거. 엄마도 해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허허허허! 드디어 도심으로 나오기 성공했습니다. 네, 우리가 온 길은요. 이쪽 어디 있어? 이쪽 상현중교 이쪽 이쪽에서 출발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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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가 현유지입니다. 그럼 집에 가겠습니다. 고고! 빨리 가! 네, 이쪽은 중앙대 후문인데요. 이쪽에서 집까지 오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걸어서. 그리고 지금 비 와요. 아이, 빨리 좀 맡겨주세요. 아니, 아빠가 빨래 걸어놨다는데. 빨리 빨리. 계속 맞아.
원래는 더 빠른 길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좀 멋있는 길로 왔어요. 짠! 이쪽에 벚꽃 명소죠. 우리 집에서. 네, 오늘은 그 상현중학교에서 우리 집으로 오는 과정을 좀 찍어보았는데요. 어, 되게 힘드네요. 그래서 땀 흘렸더니 상쾌합니다. 그리고 보람찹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희성스의 브이로그 마치겠습니다.
벚꽃도 뭐고 다 필요 없어. 나는 내 곁에 있고 싶어. 딱 붙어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다른 사람 다 사라져라. 나만 봄.